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맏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에 맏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오늘 감사절 설교를 위해서 다른 본문 한번 찾아봤는데 잘 못 찾겠어요. 거의 설교를 뭐 감사절 말씀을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또 가장 적합하다는 생각에서 많이 우리가 묵상했지만 오늘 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교회는 추수감사절을 지켜왔습니다. 한국 교회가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된 직접적인 동기는 미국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신앙을 전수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미국 사람들한테 추수감사절은 그들의 뿌리, 정체성, 우리는 미국 사람입니다 라고 하게 되면 추수감사절하고 직결돼 있죠? 예, 거기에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길게 안 하겠습니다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보다 추수감사절을 더 크게 지킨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호주는 추수감사절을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자, 영국에서 성경적인 신앙의 자유를 갈망하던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우리 청교도들이다 이렇게 보통 부릅니다. 성경적인 신앙의 방향으로 잘 가고 있지 않은, 뭐 종교개혁을 하긴 하지만 늘 보면 좀 약간 좀 미진한 자기네들 조국인 영국을 떠나서 마음껏 신앙의 자유를 펼쳐 나가려고 어, 자기네 나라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신대륙인 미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어, 백이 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백두 명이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미국 동부에 내리게 되죠. 그 배는 그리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서양을 건너는 동안 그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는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요. 도착해서도 전혀 다른 환경, 풍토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처음에 갔던 미국 정착자들, 그 청교도들은 굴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농사를 짓고 첫 번째 수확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 감격이 어땠을까요? 눈물과 감사가 범벅이 돼서 벅찬 감동의 예배를 드렸는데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시작이 되었고 그들이 지금의 미국이라는 나라를 시작한 선조들이었습니다. 그런 미국인들이 우리에게 기독교 신앙을 전해줄 때 추수감사절 정신도 전해주었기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도 보통 추수감사절을 지켜오게 된 것입니다. 보통 이제 십일월 세 번째 주일 정도를 우리 지켜오고 있었는데요. 예, 우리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질문이 생기죠. 그렇다고 한다면 추수감사절은 순전히 미국적인 절기 아닙니까? 미국 사람들만 지키는 절기 아닙니까? 성경에는 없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추수감사절은 구약 성경에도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하신 초막절이 바로 추수감사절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제사가 레위기에 나옵니다만 일상적인 제사, 뭐 번제, 속죄제, 속건제, 소제, 화목제 이런 예배들 가운데 감사의 제사가 늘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추수감사절, 감사예배라고 하는 것이 초막절과 관련이 있다. 일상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리던 제사와 관련이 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절기를 왜 우리가 지켜야 됩니까? 꽤 괜찮은 질문처럼 보입니다만 우리 Sydney Young Nak Church 성도들 중에는 이런 질문까지는 하시는 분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 바로 구약 성경을 이스라엘 사람들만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모르는 참 세상적인 그런 관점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도 성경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잘 모르면 신약의 하나님도 잘 알 수가 없어요. 구약 성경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켜야 됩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구약 성경의 말씀 문자적으로 기록된 대로 지키진 않습니다. 많은 내용들이 예, 이, 그 성취가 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문자적으로 지키진 않습니다만 정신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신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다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추수감사절의 근거인 초막절에 대해서는 신명기 십육 장에 나와 있습니다만 오늘 본문은 초막절의 직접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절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충분하게 말씀해 주고는 좋은 본문입니다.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이죠. 그 땅에서 농사짓고 경작하여 모든 수확을 얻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맏물, 맏아들, 뭐 그렇게 말하자면 맏물, 첫 번째 수확을 얻고 난 뒤에 첫 번째 수확을 광주리에 담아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칠 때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제가 좀 쉬운 성경을 보게 되면 이것은, 이 바치는 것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에 내가 들어왔다는 것을 인정하는 예물입니다. 물론 이것 말고 또 합니다만 가장 먼저 그 첫 번째 fruit, first fruit, 첫 번째 열매, 첫 번째 소산물을 가져와서 광주리에 바쳐서 드릴 때 이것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와서 내가 인정하는 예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그 첫 번째 수확물이 담겨진 광주리를 제단 앞에 놓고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첫 번째 열매를 바치면서 감사의 제사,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전체적으로 우리의 첫 번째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여러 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명기만의 말씀입니까? 이것이 구약 성경만의 말씀입니까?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지켜야 할 정신인 것입니다. 토지의 맏물, 첫 번째 수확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어떻게 우리가 지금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럼 비즈니스를 하거나 직장을 다니고 첫 번째 income, first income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열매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에게 생긴 가장 귀하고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나에게 생긴 첫 번째 생긴 가장 좋은 것, 그것은 뭐예요? 그 다음번에 생긴 모든 것들의 대표입니다. 그런 의미로 첫 번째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드리는 십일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십일조. 예? 우리가 십분의 구를 먼저 다 챙겨놓고 난 다음에 십일조를 나중에 드리는 것, 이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십분의 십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귀하고 좋은 걸로 대표를 삼아서 먼저 드립니다. 이것이 십일조 정신이에요. 여러분, 구약 성경이 말씀하기로는 모든 제물은 다 그런 정신이 담겨져 있어서 담겨져 있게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실하고 가장 좋은 것을 제물로 삼아서 드렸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는 것 드릴 수 없었어요. 그렇죠? 예? 우리 쓰다 남은 것으로 드릴 수 없었습니다. 좋은 건 내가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좀 떨어지는 것을 이렇게 드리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로 얻은 가장 귀한 것을 대표로 삼아서 드렸습니다. 당연하게 우리 하나님은 그런 첫 번째 열매를 기뻐하시죠? 첫 번째 열매를 귀하게 보십니다. 여러분, 첫 번째 열매를 드리라. 감사의 제사를 드리라. 첫 번째 열매를 드리라. 시대가 달라져도 달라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의 정신인 것입니다. 첫 번째 수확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드릴 때 어떻게 드리라 그랬어요? 반드시 감사의 고백과 함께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땅에서 첫 번째 수확을 드릴 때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뭐 감동 없이 그냥 드린 것이 아닙니다. 애굽에서 자기들을 건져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감사하면서 올바로 그것을 기억하고 간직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점이 중요해요. 여러분, 그냥 첫 번째 것을 바쳤다, 뭐 그냥 예 그것이 그냥 곧바로 그냥 진정한 감사의 제사가 제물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뭐가 들어갔어야 돼요? 고백이 있어야 했습니다. 고백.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고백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가지로. 이 감사의 제물을 바치면서 하는 고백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첫 번째, 우리는 이전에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전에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었대요? 방황하는, 방랑하는 아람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유목민이었습니다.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예, 목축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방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한때 애굽으로 내려가서 번성했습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이 우리들을 압제하고 중노동시키는 그런 노예들로 삼았습니다. 우리는 그 노예에 예, 짓눌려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는 방랑자였습니다. 우리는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적을 베푸셔서 애굽에서 종놀이라고 했던 우리들을 건져내 주시고 지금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God did this great thing for us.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 사이즈의 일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 We are. 우리는 지금 누굽니다. 우리는 행복합니다. We are happy. We are blessed. 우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감사의 제물을 드릴 때 예, 반드시 고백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 가운데서 제일 중요한 고백이 어딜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라는 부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갓 사이즈의 이런 사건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가 없다고 한다면 감사의 제물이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크신 일을 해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없다고 한다면, 예? 감사의 제물 드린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결코 감사의 제물은 제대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르는데 어떻게 감사의 제사를, 감사의 제물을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정확하게 깨닫고 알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그래서 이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방랑자였습니다. 노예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크신 일 때문에 이렇게 복받고 풍성함을 누리게 됐습니다. 그럴 때 열심히 농사짓고 이런 소사를 얻었습니다. 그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좋은 것 하나님 앞에 가져왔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는 뭐예요? 감사의 제물 드릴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감사의 고백이 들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이 세금과는 다른 점이 이런 점입니다. 혹시 세금 내면서 고백하면서 드리시는 분이 계시나요? 세금을 낼 때 고백하시면서 그런 분이 혹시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네. 제가 아는 바로는 헌금, 이제 세금을 기꺼이 내시는 분은 계신 것 같은데 무슨 고백을 하면서 내시는 분은 저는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반드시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예? 여러분들이 어떤 종류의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든지 헌금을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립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하면서 꼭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헌금은 세금이 아닙니다. 헌금은 뇌물도 아닙니다. 헌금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헌금할 때 바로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이런 고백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그전에는 죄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런 놀라운 하나님 사이즈의 일을 나에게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드니에 사시는 분들은 그 어떤 사람이든 간에 이 고백을 더 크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제가 소득한 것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여러분, 헌금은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의 봉헌이 감동이 없는 봉헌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냥 드리기만 하면 다 받나요? 예? 어떤 종류의 헌금이든 그냥 드리기만 하면 다 받는다. 그러신가요? 창세기 사 장 가면 그 생각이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그 제물 바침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가인이 먼저 드렸어요. 예? 드리는 건 먼저 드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창세기 사 장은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열납하지 않았다. 여러분, 예? 그냥 하나님은 드리면 다 받으시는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의 진짜 마음이 담겨져 있는 신앙 고백, 감동이 들어있는 봉헌을 받으십니다. 그래야 그 제물과 그리고 그 봉헌자가 함께 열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감사의 고백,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이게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감사의, 감사의 마음을 당연하게 우리는 담아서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늘 마지막 절입니다. 예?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나그네들까지도, 예, 우리 집 사람들, 우리 가족들만이 아니라 친척들만이 아니라 나그네들까지도 다 함께 즐거워하라 하십니다. 잔치를 벌이라고 하십니다. 축제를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민족이 지키는 추석이 바로 그런 정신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추석은 풍성한 그의 소출에 대한 감사의 축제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런 풍성한 수확을 누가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예, 예, 가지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그런 정신으로 가지는 잔치와 축제가 점점 약해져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행복학자가 가장 행복이란 뭘까? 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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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를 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도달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단 한 장의 그림으로, 사진으로 딱 보여준다면 뭘까?
같이 밥 먹는 거래요. 같이 밥 먹는 게 행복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래요. 모든 행복을 가장 한마디로 한, 한, 한 컷의 그림으로, 한 컷의 사진으로 한다면 같이 밥 먹는 것. 지금 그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 모든 사람들과 가족들과 친척들만이 아니라 나그네들 몽땅 다 포함해서. 그런데 점점 점점 현대인들은 우리 개인주의 때문에 기껏 해봐야 우리 가족들, 예, 점점 점점 이 잔치와 축제는 약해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현대인들은 말할 때 축제를 잃어버린 세대요, 축제를 잃어버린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축제를 잃어버린 것 맞는 것 같은데 뭐는 늘어났어요? 광기는 늘어나지 않았나요? 축제는 줄어들었는데 광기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마땅히 해야 되는 축제는 안 하고 건강하지 않고 잘못된 것에 정신이 꽂혀가지고 이상한 놀이를 즐길 때가 많습니다. 저는 요즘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보면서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건전하고 건강한 것들이 잘 덜 보여요. 대신 삐뚤어진 것들이 더 마치 복된 것처럼 포장을 하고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소수를 보호한다는 미명 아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싫어하신 것들을 더 부추기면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더 삐딱한 것을 즐기고 있는 나는 더 행복하다. 남들이 하지 않고 있는 더 삐딱한 것 하고 있으니까 나는 더 행복하다. 그런가요? 예? 삐딱한 것을 즐기고 있는 나는 더 행복하다. 그런가요? 누가 다 해봤어요? 탕자가 다 해봤습니다. 탕자가. 예? 탕자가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께서 주시려고 했던 그, 예, 그, 그 유산을 말이죠. 땡겨가지고 다 챙겨가지고 어디 갔어요? 먼 나라. 왜 갔어요? 아버지의 간섭이 없는 곳에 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예? 아버지의 그 풍성한 유산을 다 받아가 자기 마음대로 진탕 쓰면서 살았습니다. 무슨 마음으로 살았겠어요? 내 행복아 증가하라, 증가하라. 내 행복아 높아져라. 무슨 마음으로 했겠어요? 나는 왕자가 되고 싶어. 나는 공주가 되고 싶어. 예? 그 많은 돈을 쓰면서, 예? 그 많은 돈을 쓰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내 행복아 증가하라. 내 행복아 증가하라. 나는 왕자야. 나는 공주야. 그런데 결과가 뭐죠? 더 행복해졌나요? 왕자가 됐나요? 공주가 됐나요? 돼지가 됐습니다. 예? 돼지가 먹는 음식도 제대로 못 먹는 비참한 존재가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 참 기쁨이 있습니다. 아버지 안에 참 기쁨이 있습니다. 그 탕자가, 예, 스스로 죄를 뉘우치고 돌아왔더니 아버지는 뭐 해줘요? 아버지가 잔치를 벌여줘요. 아버지가 축제를 벌여줍니다. 예? 여러분, 진짜 행복은 아버지 안에 있어요.
예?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어디에서 축제를 찾으십니까? 어디에서 축제를 누리시려고 하십니까? 하나님께 참된 고백을 하며 감사를 드릴 때 진정한 축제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성도들이 함께 감사로 하나님 예배할 때 그때 재미가 있어요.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요. 로빈슨 크루소인가요? 무인도에 가가지고 삼십 층 빌딩 짓고 최고급 승용차, 재미없잖아요. 재밌으세요? 아니에요. 함께 할 때 재미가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감사로 나아가고 함께 떡을 떼며 교제할 때 재미가 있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일해서 얻은 여러분들이 소득한 것 가운데 첫 번째 것, first fruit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왜요? 그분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쓸만해서 받을 자격이 있어서 아니에요. 아직 죄 졌을 때, 약할 때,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로 살았을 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며 좋은 환경 가운데서 지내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들의 가장 첫 번째 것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하면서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함께 예배드림은 기쁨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이 세상의 그 복 가운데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만큼 좋은 복이 없어요. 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복이 이것보다 더 좋은 기쁨이 있다고 한다면 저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갈 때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못 말려요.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면 예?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더, 더 좋은 곳으로 부어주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감사와 기쁨이 우리 Sydney Young Nak Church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전에는 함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감사의 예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하나님 아버지 감사의 예물을 기쁘시게 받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하나님 크기의 일을 일으켜 주셨기에 하나님 방랑자로 노예로 살았지만 지금은 복받았습니다. 고백이 반드시 있는 감사의 예물로 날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또 하나님 여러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게 해주시기 원합나이다. 더 큰 복을 내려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